이제 오늘은 옻닭을 만드는데 아직도 자신감이 좀 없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립니다. 여기 자 보이는 게 옻입니다. 옻이고요. 옻, 여기도 옻이 있고, 그 다음에 가시가, 자 여기 가시 있는 나무는 엄나무고요. 이쪽에 조그만 가시 붙은 거는 오가피입니다. 대추도 보이고요. 마늘도 있습니다. 여기 하얀 이거는 인삼입니다. 인삼 뿌리는 몇 개 잘라서 자 여기다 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도 넣을 건데, 얘는 오늘 제가 산에서 캤습니다. 이건 산도라지, 약도라지. 자, 기가 막힙니다. 여기를 보세요. 이 뿌리가 하늘로 솟구쳤죠. 자, 이렇게 하늘로 솟구친 이런 도라지가 바로 약도라지, 산도라지입니다. 일반 재배도라지에 20배 이상의 효능이 있고 산삼에 버금가는 효능이 있다는 이 산도라지, 기가 막힙니다. 자, 이거 오늘 캐서 자랑도 좀 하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얘네들, 자, 삼계닭 뱃속에다가 요 인삼 뿌리 자른 거 요거를 넣고, 대추 하나 넣고, 마늘 한 두어 개 넣고, 그 다음에 찹쌀과 녹두를 좀 넣고 여기를 봉한 다음에 여기다 놓고 푹 끓일 겁니다. 다 익은 다음에, 푹 익은 다음에 꺼내서, 자, 이제 닭부터 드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찹쌀, 그 다음에 녹두, 이 녹두를 여기다 넣고 끓이면은 상당히 구수하면서 감칠맛이 나고 약간 쌉싸래한 그런 죽이 되는데, 일단 중독성이 있습니다. 상당히 맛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죽을 드시는데, 여러분들이 옻닭을 좀 자주 해 드시라고 제가 옻닭을 추천을 많이 하는데, 왜냐면 주변에 옻닭을 드신 분들은 암이 안 걸려요. 그리고 잔병이 없어요. 90 이상 병원에 가신 분들이 별로 주변에 보면 없어요. 특히 옻닭을 즐겨 드신 분들. 그래서 제가 무병장수에는 최고의 산야초가 이 참옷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서 그런 영상도 올렸습니다. 자, 오늘 옻닭에 대해서 아직도 자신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옻닭 만드는 법을 설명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